우리말을 가장 아름답고 또 깊이 있게 만드는 핵심 요소가 뭘까요? 네, 바로 높임 표현입니다. 오늘 이 높임 표현에 대해서 한번 속 시원하게 완전 정복해보겠습니다. 자, 이 문장 한번 다 같이 볼까요? 할아버지가 방에 있다. 문법적으로는요, 틀린 게 하나도 없어요. 그런데 어딘가 모르게 좀 불편하고 심지어 무례하게까지 들리죠. 왜 그럴까요? 맞습니다. 바로 존중이 빠졌기 때문이에요. 오늘 이 문장을 어떻게 품격 있게 바꿀 수 있는지 그 비법을 확실하게 알려드릴게요. 오늘 우리가 함께 탐험할 순서는 이렇습니다. 먼저 높임 표현의 큰 그림, 기본 원리를 이해하고요. 그 다음엔 세 가지 핵심 종류를 하나씩 차례대로 살펴볼 거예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이 모든 게 한 문장에서 어떻게 딱 어우러지는지 확인해 보겠습니다. 자, 여기서 가장 중요한 핵심부터 짚고 넘어갈게요. 한국어의 높임 표현은 그냥 단순한 문법 규칙이 아니에요. 이건 우리가 말을 할 때마다 문장 속 주인공, 그리고 그 행동의 대상, 심지어 내 말을 듣고 있는 사람까지 이 모든 관계를 아주 섬세하게 조율하는 뭐랄까 사회적인 약속 같은 겁니다. 이렇게 한번 생각해 보세요. 모든 문장에는요, 행동을 하는 주인공, 즉 주체가 있고요. 그 행동을 받는 대상, 객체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상황을 지켜보는 관객, 바로 내 말을 듣는 상대가 있죠. 한국어는 바로 이 세 대상을 각각 다른 방식으로 높일 수 있는 아주 정교한 시스템을 가지고 있는 거예요. 그럼 이제부터 하나씩 자세히 들여다볼까요? 첫 번째, 문장의 주인공, 즉 주어를 높이는 방법부터 차근차근 살펴보겠습니다. 주체 높임. 이건 말 그대로 문장의 주인공, 즉 어떤 행동을 하거나 어떤 상태에 있는 그 사람을 존중해주는 방법이에요. 예를 들면 아까 봤던 할아버지가 간다가 아니라 할아버지께서 가신다라고 말해서 가다라는 행동의 주체인 할아버지를 높여주는 거죠. 주어를 높이기 위해서 우리가 쓸 수 있는 도구, 일종의 필살기가 이렇게 크게 세 가지가 있습니다. 이거 아주 중요하니까요. 잘 기억해 두세요. 이 예시가 정말 재밌는 지점인데요. 보세요. 평범했던 조사 가를 께서로 바꾸고 동사 가다, 중간에 시라는 장치를 쏙 집어넣었더니 와, 문장의 격이 완전히 달라졌죠? 바로 이게 주체 높임의 마법입니다. 그리고 어떤 단어들은요, 아예 존중의 의미를 기본으로 장착한 일종의 업그레이드 버전을 가지고 있어요. 그냥 자다가 아니라 주무시다 라고 말하는 그 순간 이미 주어에 대한 존중이 완벽하게 표현되는 거죠. 자, 이제 주인공은 충분히 높여졌으니 그 주인공의 행동을 받는 사람에게로 한번 초점을 옮겨보겠습니다. 바로 객체 높임입니다. 이건 문장 속에서 내 행동이 향하는 대상, 그러니까 목적어나 부사어가 높여야 할 분일 때 사용하는 방법이에요. 예를 들어서 내가 선생님에게 묻다가 아니라 선생님께 여쭙다 라고 말하는 경우, 여기서 행동의 대상인 선생님을 높이는 것, 이게 바로 객체 높임입니다. 주체 높임하고는 조금 다르죠? 중간에 시 같은 걸 붙이는 게 없어요. 대신에 조사나 특정 단어들을 사용해서 존중을 표현합니다. 이 단어들이 모든 걸 명확하게 보여주죠. 우리가 친구한테는 선물을 주다라고 하지만 할머니께는 선물을 드리다라고 하잖아요.
바로 이 드리다라는 단어 자체가 행동의 대상인 할머니를 높여주는 객체 높임의 특수 어휘인 겁니다. 아, 이거 정말 많은 학생들이 헷갈려하는 부분인데요. 가신다의 시랑 주무시다의 시는 근본적으로 다른 겁니다. 어떻게 구분하냐고요? 아주 간단해요. 시를 한번 빼보세요. 가다. 말이 되죠? 그럼 이건 주체 높임을 위해서 잠깐 붙인 문법 요소예요. 그런데 주무다. 이런 말은 없잖아요. 그럼 이 시는 원래부터 주무시다 라는 단어의 일부인 거예요. 쉽죠? 좋습니다. 지금까지 문장 속에 있는 인물들을 높이는 법을 봤다면 이제는 내 말을 바로 지금 듣고 있는 사람을 존중하는 법을 알아볼 차례입니다. 이건요, 전적으로 내가 지금 누구랑 대화하고 있는지에 따라 말투를 바꾸는 기술이에요. 그리고 이 모든 건 다른 어디도 아닌 문장의 맨 끝에서 결정됩니다. 이 표를 보면 아주 격식적인 발표 자리에서 쓰는 하십시오체부터 친한 친구랑 쓰는 해체까지 정말 다양한 등급이 있죠. 우리가 일상생활에서 가장 많이 쓰는 건 바로 아여, 어여로 끝나는 해여체입니다. 자, 이제 드디어 마지막 단계입니다. 지금까지 배운 모든 개념이 이 한 문장에 어떻게 녹아있는지 같이 한번 분석해 보겠습니다. 이 문장을 한번 보세요. 겉보기엔 평범해 보이지만 사실 여기에는 높임 표현이 아주 가득 차 있습니다. 먼저 께서가 눈에 딱 들어오죠. 이 문장의 행동 주체인 아버지를 높이고 있습니다. 이건 무슨 높임법이죠? 그렇죠. 주체 높임입니다. 다음으로 데리고가 아니라 모시고라는 특별한 단어를 썼네요. 이건 행동의 대상인 할머니를 높이는 거죠. 바로 객체 높임입니다. 그리고 마지막으로 오셨다 안에 숨어있는 이 시. 이건 다시 한번 주체인 아버지를 높여주고 있는 거예요. 주체 높임이 두 번이나 쓰여서 존중의 의미를 아주 강조하고 있네요. 그런데 여기서 정말 놀라운 반전이 하나 있습니다. 문장이 다로 끝났죠? 이건 해라체라고 하는 아주 낮춤 등급이에요. 이게 뭘 의미할까요? 이 말을 하는 사람은요, 문장 속의 아버지와 할머니는 깍듯이 높이면서도 정작 자기 말을 듣고 있는 상대방은 전혀 높이고 있지 않다는 뜻입니다. 정말 신기하죠? 그래서 오늘 설명의 최종 결론은 바로 이것입니다. 한국어로 대화한다는 건 마치 3차원 체스 게임을 두는 것과 같아요. 문장 속 주인공인 주체를 높이고 그 행동의 대상인 객체를 높이는 동시에 지금 내 말을 듣고 있는 당신, 즉 상대와의 거리까지 조절해야 하는 거죠. 이 세 가지 축을 모두 고려할 때 비로소 우리말의 진정한 아름다움을 표현할 수 있게 되는 겁니다.